유튜브 이런 영상 촬영할 때 왜 조명하는지 알겠어요. 진짜 장비가 너무 열악해서 힘들어 죽겠네. 재미도 있어야 할 텐데 말이죠. 아, 진짜 이건 대박이다. 제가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서 살도 많이 찌고 그래서 그때 병원 갔었는데 피 검사를 하니까 당뇨 전 단계라는 상태인 걸 알게 됐었어요. 그래서 이걸 샀어요. 저 이거 한독 거 샀어요. 당뇨 측정 기계를. 바로잰2인 것 같아요. 이거 측정하는 방법 보여드리려고. <laughs> 짜잔. 금액도 그냥 뭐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았어요. 그래도 최대한 제가 사용해본 후기 솔직하고 뭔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이게 기계고, 이건 침이고, 이거는 그 측정지고, 이거는 침이에요. 이거 침, 이거 딱 찌르는 침이고, 여기는 이제 이 소독솜이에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게, 그리고 진짜 놀라운 게 이 기계가 기능이 엄청 많아요. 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제가 사용 설명서를, 아, 요런 것도 있어요. 당뇨 관리 수첩, 사용 설명서, 간단 설명서. 이제 아마 간단 설명서에 나와 있는 사항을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기계 뒤에는 그 동그란 그 건전지 사용하거든요. 요렇게 이 건전지는 같이 동봉이 되어 있더라고요, 처음엔. 와, 진짜 뭐가 많아요. 진짜 뭐가 많거든요. 저는 이 기능 다 안 써봐서 저는 간단하게 진짜
노트 표시, 알람 표시, 무음 표시, 정도 관리 표시, 알람, 건전지 표시, 식전 혈당 측정 표시, 식후 혈당 측정 표시, 공복 혈당 측정 표시, 혈액 주입 표시, 월 일시분.
아무튼 뭐 이렇게 진짜 많아요. 관리하기에 참 좋게 나온 것 같아요.
아, 저혈당 알림 설정. 아, 설정한 수치보다 낮으면 알림음이 울린대요. 그래서 저혈당인 걸 알려주나 봐요. 아, 진짜 똑똑하지 않아요? 와, 저 진짜 이거 대단한 것 같아요. 이 작은 거에. 와, 신기하다. 진짜 기술력 진짜. 그리고 또 검사지 사용기한 설정? 와, 식후 2시간 알람?
수치가 나오면은 지금 이게 식후 혈당인지 공복 혈당인지 이걸 체크해서 여기 저장할 수 있나 봐요. 측정 결과 전송 해가지고 메모리 기능 해가지고 이게 얼만큼 메모리가 되는 건가? 최대 3개월 동안 측정이 가능하네요. 지금 제가 지금 보는 거예요. 저는 이거 그냥 안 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빠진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일단 저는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손을 씻고 해야 한다고 해요. 손 씻고 진짜 제 루틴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검사지, 혈당 측정 검사지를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하나를 요거 이렇게 요거 하나를 해서 일단 여기에 이렇게 바로 딱 꽂으면 바로 켜져요. 그래서 일단 바로 넣지 않고 이렇게 올려놔요. 이렇게 올려놓고 그다음 이 침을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분리가 되는데 여기에 요거를 이렇게 넣어요. 넣고 요거 이렇게 뚜껑 따고 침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걸 다시 넣고 여기 이렇게 안 보이나? 요거 이렇게 여기에 숫자가 있거든요. 침 깊이를 나타내는 숫자예요. 근데 저는 이제 너무 1부터 5까지 있는데 저는 4로 했어요. 4로 하고 써요. 를 이렇게 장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장전을 해놔요. 그리고 나중에 요걸로 누르면 발사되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그다음에 손 씻은 후에 손 씻었지만 그래도 한번 이렇게, 이게 중지가 가장 좋다고 하던데 중지는 좀 아파요. 해보니까 중지 아프고 약지에 <laughs> 이제 이렇게 소독을 해요. 감염되지 마, 소독. 그리고 이게 소독약이 너무 많이 묻어있어서 좀 말린 다음에 이렇게 피를 모아요. <laughs> 이렇게 피를 모으고, 자, 최대한 이 가 쪽으로 안 아플 것 같은 쪽 이렇게 딱 대고, 아! 피났어. 그리고 이걸 좀 이렇게 짜요. <laughs> 이렇게 짜요. 진짜 약지는 안 아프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렇게 넣어요. 그러면 이렇게 피 하라고. 그러면은 이걸 수직으로 해야 한대요. 수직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124. 어? 124면 일단 이렇게 딱 나오거든요. 저는 이거를 뭐 다른 기능 안 써요. 그래서 이 뒤에 이렇게 내리면 탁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꺼져요. 이렇게 끝이에요. 저는 그래서 124구나. 저는 뭐 기록하거나 그냥 기억을 해요. 124, 124 이렇게 적어놔요. 124, 124 적고, 이거는 제가 그때 병원 가서 제가 그냥 챙겨온 건데 보는 게 편해서 그냥 보는 건데, 여기를 보고 이렇게 아, 내가 정상인가 아닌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124니까 지금 오! 제가 사실 지금 공복 혈당도 아니고 몇 시지? 식후 2시간도 아니에요. 그냥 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다 원래 지켜서 해야 되는데 그래도 식후 2시간으로 치면 정상이에요. 오, 요즘 운동해서 그런가? 저 사실 이때까지 정상인 적이 없었어요. 늘 이 당뇨 전 단계가 여기 내당능 장애인데 항상 여기에 속했어요. 근데 요즘에 제가 운동한 지 이제 3주 됐는데 운동 효과가 있나 봐요. 운동하니까 몸도 좋아지는 게 느껴지는데 안 그래도 역시 운동하고 난 뒤에 처음 이거 측정한 거예요. 공복 혈당도 측정해봐야겠다. 근데 아마 진짜 제일 정확하고 좋은 건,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당화혈색소라고 하더라고요. 이 당화혈색소 이거는 병원에서 <laughs> 피 뽑아가지고 이게 아마 몇 개월 누적된, 이거 몇 개월 동안 내가 다 일일이 검사하고 이렇게 하면 힘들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거를 다 보여주는 수치래요. 그래서 당화혈색소가 그냥 3개월에 한 번씩 그냥 병원 가서 피 검사해서 그냥 알아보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심각한 정도가 아니라면 뭐 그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때 약 먹을 때, 약 복용할 때 너무 불안해가지고 그렇게 했었었어요.
저는 이렇게 사용했어요. 근데 일단은 그냥 뭐 어떤 거 사실지 그냥 저랑 비슷한 상황이신 분들 중에 뭐 어떤 거 사지 고민 있으신 분들 그냥 참고하시라고. 저는 이거 너무 좋았다고, 너무 좋다고. 저는 추천, 추천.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해서 이거 일회용이라서 뽑아야 돼요. 뽑아서 그냥 다시 닫아서 다시 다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진짜 이거 잘 만든 것 같아요. 구성도 딱 좋아요. 진짜 딱 이렇게 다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침도 넣어서 다닐 수도 있고 여기는 또 소독솜 넣어서 소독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진짜 딱 알맞게. 수첩도 들어가지 않나? 여기 원래는 수첩 넣는 곳인가 보다. 여기는 이렇게 수첩 넣을 수 있나 봐요. 그래서 딱 이렇게 사이즈도 너무 마음에 들고 잘 쓰고 있습니다. 모두 건강합시다. <laughs>
Through the plenty, through the stars could I see.